선방이에요.
끝났어요. 어, 광역회 맞아.
아, 타겟 끝났어. 아, 어, 광역, 광역 조심, 광역 조심.
어.
자, 지금 스톱. 지금! 야, 이게 이제 수동, 수동으로 공격했을 때 이 타격감과 이 연계기, 그리고 타이밍, 이걸 이용하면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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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바닥 피하고요.
아. 바닥 피하시고.
자, 바닥 항상 엠엠오알피지는 뭐다? 바닥이다.
바닥.
바닥을 피하는데, 이제 알파이자 오메가죠?
<laughs> 모든 장식이 손이에요.
네네. 자, 바닥 조심.
어, 큰 바닥, 큰 바닥.
아, 오케이.
아, 깼습니다.
아, 솔로 전투는 쉽게 깼어요.
역시 솔로는 너무 쉽게 깨시네요.
네.
역시 다크소울로 다져진 어떤 인간의 행동들이 금방 깨시네요.
오, 뭐야, 얘가 진짜예요?
어, 아니었구나. 진보스가 나왔습니다.
아, 걔는 뭐야, 야가리였, 꼬, 꼬가리, 아, 뭐야, 어, 꼬맹이였어?
<laughs> 네, 이제 어떤 봉인을 하고 있던 드래곤볼에 보면 이제 손오공이 옷 입고 있다가 이제쯤 싸울까 하면서 턱 벗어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네, 어쩐지 너무 쉽다 했는데, 잠깐만요. 이제부터, 어, 야, 야, 이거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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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다크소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피해, 피해, 피해주고, 어, 자, 예, 피해줘야죠.
아, 소환수가 지금 다시, 네.
네, 소환수 쏴주고요. 소환수 불러서 얍삽하게 공격해주면서, 자, 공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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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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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광역, 광역!
야, 이거, 이거 피해야 돼.
어, 피해, 피해.
와우, 야, 씨. 야, 저거 맞았다간 에너지 겁나 많이 달겠는데요?
역시 확실히 게임 센스가 있어서 잘 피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약간 다크소울처럼 회피를 잘 사용해야 돼요. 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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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그냥 빠져주고 이런 건.
바닥, 바닥, 바닥.
왜냐면 이게 회피를 하, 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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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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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아, 어, 피했어, 피했어요.
아, 야, 야, 야. 어, 피했죠? 어, 오케이. 야, 이거 대박인데.
이게 손이 정말 양손이 바쁠 수밖에 없네요.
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phase two, phase two.
오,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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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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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어, 야, 이 phase예요. 야, 이 phase가 있어요.
페이지가 있었네요.
솔로에도. 아.